안녕하세요. AMD에 대해 한번 깊이 파고들어보는 시간입니다. 사실 올 초만 해도 분위기 정말 뜨거웠잖아요. 그런데 최근 들어서 주가가 조금 주춤하는 모습이에요. 시장에서는 뭐 여러 이야기가 나오죠. 아, 이제 너무 비싼 거 아니냐? 이런 얘기도 있고 또 그 미국 정부 정책 변화? 이런 게 좀 영향이 있나? 뭐 이렇게 보기도 하고요. 특히 이제 많은 분들이 좀 궁금해 하시는 게 2분기 실적인데요. 그 AI 데이터 센터 관련 매출이 작년 같은 기간보다 오히려 줄었다는 거예요. 이게 그냥 잠깐 이러는 건지 아니면 좀 구조적인 문제가 있는 건 아닌지. 네, 그래서 오늘 이 부분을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AI 사업 지금 상황은 어떻고 또 앞으로는 어떻게 될지, 그리고 AI 말고 다른 사업들은 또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지 한번 같이 들여다보시죠. 자, 그럼 역시 가장 관심이 뜨거운 AI 사업부터 얘기를 좀 풀어가 볼까요? 그 2분기에 AI 관련 매출 이게 도대체 왜 줄어든 걸까요? 가장 큰 이유가 뭘까요?
네, 그 배경을 좀 들여다보면요. 크게 한 두 가지 요인이 좀 겹쳤다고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역시 그 미국의 대중국 수출 통제 정책. 이게 좀 직접적이었어요. 이것 때문에 중국 시장으로 가려던 AMD의 AI 가속기, 특히 MI308이라는 모델 판매에 제동이 걸린 거죠. 예상했던 만큼 못 팔게 된 겁니다.
아, 정책적인 이슈가 있었군요.
네, 그리고 두 번째는 이건 좀 내부적인 건데 다음 세대 제품 출시를 딱 앞두고 있었거든요. 일종의 그 숨고르기 현상 같은 거죠. 그러니까 곧 나올 MI350 시리즈. 이게 성능이 워낙 좋다고 알려지니까 고객들이 기존 MI300 시리즈 구매를 잠깐 좀 기다려볼까 하는 그런 움직임이 있었던 거예요.
아, 그러니까 외부적인 규제랑 또 내부적인 신제품 출시 사이클 이 두 개가 딱 맞아 떨어지면서 2분기 실적에 영향을 줬다 이런 말씀이시네요.
네, 맞습니다. 그 두 가지가 복합적으로 작용한 거죠.
근데 뭐 일각에서는 혹시 경쟁이 너무 심해져서 그런 거 아니냐 뭐 이런 시각도 있는 것 같던데요. 실제로는 그 두 가지 요인이 가장 컸다고 보시는 건가요?
물론 뭐 경쟁 환경이야 항상 중요하죠. 그런데 이번 2분기 실적만 놓고 보면 그 직접적인 원인은 역시 앞서 말씀드린 그 수출 규제랑 신제품 대기 수요, 이 두 개의 영향이 가장 결정적이었다고 보는 게 좀 합리적입니다. 특히 중국 쪽에서 기대했던 매출이 좀 빠진 게 컸던 걸로 파악됩니다.
그렇군요. 명확하게 그 두 가지가 핵심이었네요. 그럼 앞으로 좀 반등할 수 있을지 그 가능성은 어떻게 보세요? 특히 그 신제품 얘기가 좀 궁금한데요.
네, 회복의 열쇠는 역시 말씀하신 대로 신제품에 있습니다. 그 Instinct MI350 시리즈, 이게 차세대 AI 가속기인데요. 이 제품 공급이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되고 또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다음 세대 MI400 개발도 이미 속도를 내고 있다고 하거든요. 이건 상당히 긍정적인 신호죠. AMD의 기술 개발 계획이 착실히 진행되고 있다는 거니까요.
아, MI350 다음이 벌써 MI400이군요.
네, 그렇죠. 그리고 실제로 뭐 기존 MI300이나 MI320 모델에 대한 새로운 주문도 다시 들어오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3분기부터는 좀 실적이 개선되지 않겠나 하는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다행이네요.
그리고 여기서 좀 흥미로운 점은요. AMD가 단순히 그냥 칩만 잘 만드는 회사가 되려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 AI 시대를 이끌려면 하드웨어도 중요하지만 그만큼 소프트웨어 생태계가 중요하거든요.
그렇죠. 생태계가 중요하죠.
네. 그래서 최근에 보면 관련 기업들 인수합병도 하고 이러면서 소프트웨어 역량 키우는데도 꽤 힘을 쏟고 있어요. 또 하나 좀 주목할 만한 게 그 주권 AI라고 들어보셨죠? Sovereign AI.
아, 네네. 각 나라별로 자체 AI 갖추려는 거요?
맞습니다. 각 나라가 자기들만의 AI 시스템을 만들고 통제하려는 그런 흐름인데 AMD가 벌써 전 세계적으로 한 40개 넘는 관련 프로젝트에 참여하고 있다고 합니다.
오, 꽤 많네요.
이건 단순히 칩을 파는 걸 넘어서 좀 장기적인 성장 기반을 여러 방향으로 만들려는 그런 전략적인 움직임으로 볼 수 있겠죠.
그렇군요. AI 쪽은 잠시 이렇게 숨고르기를 하고 있지만 다른 사업들이 워낙 탄탄해서 전체 실적은 오히려 좋았다. 이 점이 참 인상적이네요. 구체적으로 어떤 사업들이 그렇게 잘 받쳐준 건가요? 이게 진짜 AMD의 저력인 것 같은데요.
네, 정확히 보셨습니다. AI 가속기가 잠깐 주춤하는 동안에도 AMD를 정말 든든하게 지탱해준 건 바로 서버용 CPU죠. EPYC 하고 또 개인용 컴퓨터에 많이 들어가는 라이젠 프로세서 이 두 가지였습니다. 실제로 2분기 전체 매출 보면 작년 같은 기간보다 32%나 늘어서 77억 달러를 기록했고요.
32%나요? 와.
네. 그리고 그중에서 데이터 센터 부분 매출만 봐도 14% 성장해서 32억 달러였어요. 그러니까 AI 가속기 매출 줄어든 걸 상쇄하고도 남을 만큼 서버 CPU 수요가 정말 엄청났다는 거죠.
잠깐만요. 근데 보통 우리가 AI 시대 하면 GPU가 주인공이다 이렇게 생각하기 쉬운데 서버용 CPU 수요가 그렇게 강했다는 게 조금 의외인데요. 왜 그런 건가요? GPU만 중요한 게 아닌가요?
아, 그거 아주 좋은 질문이신데요. 물론 복잡한 AI 모델 돌리는 데는 GPU 역할이 절대적이죠. 핵심이죠. 근데 그 과정이 GPU 혼자서 다 하는 게 아니거든요. 예를 들어서 AI가 답변, 뭐 토큰이라고 하죠. 그거 하나 만들어낼 때마다 그 뒤에서는 CPU가 뭐 데이터 입출력 관리하고 시스템 자원 나눠주고 또 네트워크 통신 처리하고 이런 보이지 않는 수많은 작업들을 계속 해줘야 돼요.
아, 백그라운드 작업이군요.
그렇죠. 쉽게 말하면 AI 작업량이 막 늘어나면 GPU만 바빠지는 게 아니라 그걸 옆에서 도와주고 지원하는 CPU의 역할이랑 부담도 같이 확 커지는 구조인 거죠. 뭐랄까, 오케스트라 생각해 보시면 화려하게 솔로 연주하는 악기, GPU가 있지만 그 뒤에서 전체 조화를 이끌고 받쳐주는 지휘자나 다른 악기들, CPU 같은 역할이라고 할까요?
아하, 비유가 확 와닿네요. GPU가 스포트라이트를 받지만 실제로는 CPU가 뒤에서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고 AI 서비스가 커질수록 오히려 더 중요해진다. 이 말씀이시군요.
와, 정말 흥미로운데요. 그래서 EPYC가 그렇게 잘 나간 거군요.
네, 바로 그겁니다. 그런 흐름 덕분에 AMD의 그 EPYC 프로세서가 무려 33분기 연속이에요.
33분기요?
네, 그러니까 8년이 넘는 기간 동안 계속해서 서버 CPU 시장 점유율을 높여왔어요. 이건 정말 대단한 기록이죠.
진짜 꾸준했네요.
네, 특히 그 대규모 데이터 센터 운영하는 클라우드 기업들, 또 통신사들 이런 데서 EPYC를 아주 적극적으로 쓰고 있고요. 또 기업들이 자체적으로 서버 구축하는 거 있잖아요. on-premise라고 하죠. 그 시장에서도 계속 성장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가격을 좀 낮춘 EPYC 4C8 시리즈라는 것도 내놨는데 이건 이제 중소기업이나 웹 호스팅 업체들 이런 좀 더 넓은 시장까지 보겠다 이런 의도죠.
그럼 PC 쪽 강자인 라이젠 프로세서는 어땠나요?
라이젠도 마찬가지입니다. PC 부문하고 또 특정 기기에 내장되는 그 embedded 시스템 부문에서 역대 최대 매출을 기록했어요. 이것도 AMD 성장에 아주 크게 기여했죠.
와, 양쪽 다 잘했네요.
네, 그래서 결국 지금 AMD를 보면 AI 가속기라는 아주 강력한 미래 성장 동력에 더해서 서버랑 PC 양쪽에서 이미 시장 지배력이 상당한 CPU 라인업이라는 아주 든든한 현재 기반까지 갖춘 거죠. 굉장히 균형 잡힌 포트폴리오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평가할 수 있습니다.
앞서서 그 AMD의 AI 사업 반등의 열쇠라고 하셨던 신제품 MI350 시리즈. 이게 도대체 어떤 제품이길래 그렇게 기대를 모으는지 좀 더 자세히 알고 싶네요. 이게 정말 game changer가 될 수 있을까요?
네, 그 AMD Instinct MI350 시리즈. 이거는 현재 나와 있는 AI 연산 중에서 가장 까다로운 것들, 그리고 고성능 컴퓨팅, 뭐 HPC라고 하죠. 복잡한 과학기술 계산 같은 거요. 이런 작업들을 처리하려고 정말 작정하고 만든 최첨단 데이터 센터용 GPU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걸 만들기 위해서 지금 업계에서 가장 앞선 기술 중 하나인 그 TSMC의 3나노미터 공정을 썼다는 것부터가 좀 기술력을 보여주는 부분이죠.
3나노요? 네.
성능 면에서 좀 주목할 만한 특징을 한 몇 가지로 나눠서 설명드릴게요. 첫 번째는 데이터 처리 능력이 그냥 압도적이다라는 겁니다. 무려 288GB 용량의 최신 HBM32 메모리를 넣었거든요. 근데 이게 초당 8TB TBPS라는 정말 어마어마한 속도로 데이터를 주고받게 해줘요.
초당 8테라바이트요? 상상이 안 가네요.
네, 비유하자면 엄청나게 큰 AI 모델 학습시키는 데 필요한 재료, 즉 데이터를 그냥 막힘없이 초고속으로 계속 부어줄 수 있는 파이프라인을 갖췄다. 뭐 이렇게 볼 수 있겠죠.
네네.
두 번째 특징은 연산 효율성을 극대화했다는 점입니다. 그 FP4, FP6, FP8 이런 다양한 저정밀도 데이터 형식을 하드웨어에서 직접 지원해요.
저정밀도요? 그게 왜 중요한가요?
아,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어떤 AI 작업들은 정밀도를 조금 낮춰도 결과에는 큰 차이가 없을 때가 많거든요. 근데 이렇게 하면 처리 속도는 기존보다 2배 이상 빨라지면서 전력 소모는 오히려 줄일 수가 있어요.
아, 효율이 좋아지는군요.
그렇죠. 속도랑 효율, 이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은 셈이죠.
와, 정말 3나노 공정에 메모리 대역폭도 엄청나고 연산 효율성까지 정말 작정하고 만들었다는 느낌이 드는데요. 혹시 또 다른 기술적인 특징 같은 건 없나요?
네, 있습니다. 세 번째 특징은 시스템을 구성할 때 좀 유연하다는 점이에요. 냉각 방식에 따라서 공기로 식히는 MI350 모델하고 액체로 식히는 MI355 모델, 이렇게 두 가지로 나옵니다. 특히 그 액체 냉각 방식인 MI355는 더 높은 전력, 한 1400W 정도를 쓰면서 성능을 한 10에서 20%더 끌어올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아주 고성능 시스템 만들 때 유리하죠.
오, 액체 냉각까지?
네. 그리고 여러 개 GPU 칩을 마치 하나처럼 묶어서 더 큰 작업을 처리하게 해주는 그 Infinity Fabric이라는 연결 기술도 더 개선했고, 데이터 접근 속도를 높이기 위한 캐시 메모리 구조 같은 것도 최적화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단순히 어떤 부품 속도만 막 높인 게 아니라 칩 설계 구조, 아키텍처 전반에 걸쳐서 성능하고 전력 효율을 같이 개선하려고 노력했다는 점이에요. 중요한 게 이 전력 효율이니까요. 그래서 이 MI350 시리즈가 얼마나 성공적으로 양산되고 시장에 공급되느냐, 이게 앞으로 AMD AI 사업의 방향을 결정지을 가장 중요한 변수가 될 걸로 보입니다.
자, 지금까지 AMD의 강점이나 기회 요인들을 쭉 살펴봤는데요. 그럼 반대로 AMD가 앞으로 좀 헤쳐나가야 할 과제나 위험 요인 같은 건 없을까요? 특히 경쟁 환경이 여전히 치열할 텐데요.
네, 역시 가장 큰 부담 요인은 아까 말씀드렸던 그 미국의 대중국 수출 규제입니다. 이게 좀 풀리지 않는 한 중국 시장에서의 AI 데이터 센터 매출 성장은 계속 좀 제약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물론 뭐 AMD는 MI350 같은 강력한 신제품을 앞세워서 중국 말고 다른 지역, 예를 들면 뭐 유럽이나 아시아 다른 나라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주권 AI 구축하려는 국가들, 이런 데를 적극 공략해서 이 공백을 메우려고 하겠죠. 근데 그 성과는 좀 지켜봐야 합니다.
그렇죠. 다른 시장에서 얼마나 만회할 수 있을지가 관건이겠네요.
네. 그리고 AI 산업 안에서의 경쟁 구도도 점점 더 복잡해지고 있어요. GPU 시장의 뭐 절대 강자인 엔비디아와의 경쟁은 당연하고요. 구글의 TPU나 아마존의 Inferentia처럼 특정 목적에 맞춰서 자기들이 직접 설계한 그 맞춤형 반도체 ASIC라고 하죠. 이런 기반의 가속기들도 아주 강력한 경쟁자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아, 자체 칩 만드는 회사들도 많아졌죠?
네.
이런 상황에서 AMD는 자기들의 강점, 그러니까 고성능 서버 CPU인 EPYC하고 고성능 AI 가속기인 GPU를 같이 제공할 수 있다는 점, 이걸 내세워서 좀 차별화된 가치를 주려고 하는 거죠. CPU랑 GPU 통합 솔루션 역량, 이걸 강조하는 전략입니다.
투자자 입장에서 보면요. 이런 기술 경쟁 말고 또 좀 주의해야 할 점이 있을까요? AI 분야에 대한 기대감이 워낙 크다 보니까 오히려 좀 걱정하는 목소리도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맞습니다. 시장 일각에서는 지금 AI 산업에 대한 기대가 너무 좀 과열된 거 아니냐, 이런 AI 버블 논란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관련 기업들 주가가 단기간에 너무 많이 올라서 기업 가치, 그 valuation이 좀 부담스럽다, 이런 지적도 있고요.
네, 그런 얘기 많이 들리죠.
네. 따라서 여러분께서도 단기적인 실적 변동성이라든가 아니면 예상치 못한 정책 변화, 예를 들어 뭐 수출 규제가 더 강화된다거나 하는 그런 지정학적 리스크, 이런 부분에는 항상 좀 주의를 기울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장기적인 성장 스토리는 여전히 유효하다고 보더라도 단기적인 파도는 얼마든지 칠 수 있으니까요.
네. 오늘 AMD의 현재와 미래를 둘러싼 정말 다양한 이야기들을 나눠봤습니다. AI 사업의 일시적인 부진과 그 배경, 또 EPYC과 라이젠이라는 아주 든든한 버팀목, 그리고 MI350이라는 강력한 미래 카드까지 이제 종합적으로 한번 정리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AMD의 미래를 볼 때 핵심 동력은 크게 두 가지 축으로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째는 흔들림 없는 그 기반 사업이죠. EPYC 서버 CPU하고 라이젠 프로세서, 이것들의 꾸준한 시장 점유율 확대입니다. 특히 AI 시대에도 CPU의 중요성이 계속 부각되면서 EPYC의 역할은 앞으로 더 커질 걸로 보입니다.
네, 기반이 탄탄하다는 거죠.
그렇죠. 둘째는 미래 성장 엔진인 AI 가속기, 특히 신제품 MI350 시리즈의 성공적인 시장 안착, 그리고 차세대 제품 개발입니다. 2분기에 AI 데이터 센터 사업이 잠깐 숨을 고르긴 했지만 이건 뭐 성장의 끝이 아니라 더 크게 도약하기 위한 어떤 준비 과정이다, 이렇게 해석하는 게 타당해 보입니다. 장기적인 성장 잠재력은 여전히 매우 크다고 판단됩니다. 그리고 AMD는 단순히 개별 칩 성능 경쟁에만 빠져 있는 게 아니라 계속 변화하는 AI 컴퓨팅 환경의 요구에 맞춰서 CPU, GPU, 그리고 소프트웨어까지 다 아우르는 통합적인 포트폴리오를 계속 강화하고 있거든요.
네, 통합 솔루션.
네. 이걸 통해서 데이터 센터, 클라우드, 뭐 엣지 컴퓨팅, 그리고 개인용 PC 시장까지 아주 넓은 영역에서 새로운 기회를 계속 만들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그렇군요. AI 사업의 단기적인 조정에도 불구하고 이 CPU 사업이 워낙 견고하고 또 차세대 GPU에 대한 기대감도 크고 이런 상황이네요. 어떻게 보면 현재 주가 조정이 장기적인 관점에서는 오히려 좀 매력적인 진입 기회가 될 수도 있다. 뭐 이런 해석도 가능하겠군요.
물론 아까 짚어주셨듯이 단기 변동성이나 여러 외부 위험 요인들은 당연히 신중하게 고려해야겠지만요.
네, 맞습니다. 그런 점들을 잘 고려해야겠죠.
오늘 AMD에 대한 정말 깊이 있는 이야기 여러분께도 아주 흥미로우셨기를 바랍니다. 기술 발전 속도도 정말 놀랍지만 그 기술을 둘러싼 시장 상황이나 정책 변화까지 맞물리면서 정말 한치 앞을 내다보기 어려운 아주 역동적인 분야라는 생각이 다시 한번 드네요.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 오늘 이야기 나눈 것처럼 AI 모델이 점점 더 커지고 복잡해지면서 강력한 GPU 성능은 뭐 기본이고요. 이걸 효율적으로 뒷받침하고 또 조율하는 CPU의 역할이 점점 더 중요해지고 있다는 점을 확인했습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이 AI 시대를 이끌어갈 승자는 과연 누가 될까요? 엔비디아처럼 GPU라는 특정 분야의 역량을 아주 극도로 집중하는 그런 기업일까요? 아니면 AMD처럼 고성능 CPU와 GPU를 모두 다루면서 폭넓은 컴퓨팅 솔루션을 제공하는 기업일까요? 뭐 정답은 없겠지만 한 번쯤 생각해 보시면 앞으로의 기술 흐름을 읽는 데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음에 더 흥미로운 주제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